자, SUFC 십삼 열세 번째 팀 대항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오늘 볼 경기는 일 라운드 예선전 일 라운드의 삼 경기인 폴팀하고 호놀루이 팀의 경기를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치업 재밌죠? 루이 팀은 이제 루이님하고 사우스포님하고 클리, 클랑님 이렇게 세 명이서 지금 포진을 하고 있고요. 우리 폴팀은 폴님하고 저 좀비하고 산타페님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루이 팀하고 폴 팀은 사실 고인물들이 좀 많아요. 루이님하고 사우스포님, 클랑님 다 고인물이죠. 그리고 폴 팀에도 세 명 다 사실 고인물입니다. 투부터 열심히 하셨던 분이라서 다들 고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재밌는 경기 진행될 것 같은데, 지금 첫 경기는 사우스포님하고 좀비 저랑 이제 경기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경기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시작을 했네요. 자, 캐칭가노는 사우스포님이 이제 선수 픽을 했고요. 또 좀비는 그란다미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선수가 지금 스탯이 좀 갈리고 있죠. 그란다미는 이제 타격에는 굉장히 강력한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 그라운드에서는 좀 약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캐칭가노는 타격보다는 그라운드가 조금은 낫죠. 그래서 두 선수의 어떤 대결은 어, 타격에서는 그란다미가 재미를 좀 봐야 되고 그라운드에서는 캐칭가노 선수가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태클을 들어왔는데 지금 그란다미 잘 막았고요. 드란다미죠, 드란다미. 자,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지까지 갔는데 클린치를 노리려고 했는데 이제 캐칭가노가 그란다미가 이제 잽을 뻗었기 때문에 무산됐고요. 다시 이제 타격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스태미너가 지금 진가노 선수가 좀 많이 달아있는 상태네요. body kick을 초반에 좀, 아, 지금 다운됐습니다. 달려들다가 제자리에서 훅을, 더블 훅을 때리고 있는 드란다미의 펀치에 걸렸죠. 서로 상성이 틀리기 때문에 지금 맞타격을 할 때는, 맞타격을 해서 이렇게 주고받았을 때는 무조건 드란다미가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파워가 훨씬 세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 대씩 주고받아도 들어가는 데미지가 틀립니다. 드란다미 입장에서는 이렇게 타격을 주고받는 거는 좋은 일이죠. 아, 캐칭가노 좀 빠져야 되는데, 자, body kick, body kick도 들어가고 있죠. 기럭지가 워낙 길다 보니까 body kick, 특히나 이제 킥복싱에 대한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는 드란다미 입장에서는 body kick, 빠른 body kick이나 knee kick도 상당히 유리하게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거 할 때 하면 캐치 당하면은 바로 이제 그라운드로 끌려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조심하셔야 되겠죠.
지금 타격에서는 캣 진가노 선수가 지금 상당히 많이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죠. 상성이 많이 밀리기 때문에 선수 고유의 어떤 스킬 자체가 틀립니다. 그래서 캣 진가노 입장에서는 진가노 입장에서는 최대한 그라운드 쪽으로 끌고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on air 쪽 일곱 명 들어와 있, 보고 있죠. 자, 일 라운드는 넉다운을 한번 뺏었던 그 드란다미가 가져간 것 같고요. 자, 이 라운드 진행을 합니다. 자, 클린치 잡고 이제 가려는 거죠. Over under. 사우스포님 주특기입니다. 클린치 잡고 나서 over under로 갑니다. Over under 간 다음에 double under나 이제 over under에서 그 takedown을 하는 유형을 가지고 있거든요. 저기서 이제 지금 back clinch로 가려고 하는 거죠. Double under로 가려고 하는 거죠. 다행히 이제 그란다미가 오히려 더블 under를 내주고 브레이크를 했고요. 저 클린치를 잡혔을 때는 double under로 가서 브레이크를 하는 게 훨씬 더 빨리 나갈 수가 있습니다. Over under에서는 나가다가 잡힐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 다시 또 걸렸죠. 아, 이게 케이오가 안 됩니다. 이제 남아있는 이제 가드 위를 때리면서 한번 다운을 뺏으려고 했는데 그 실패했고요. Stun 걸리는 바로 그 상황 스테, 그 우위를 이용해서 사이드까지 바로 태클을 성공을 시킵니다. 자, 여기서 잘 빠져나가야 됩니다. 그란다미는 한번 몰리면 <laughs> 그라운드에서는 상당히 고전할 수가 있거든요. 자, 진가노가 상위에서 짤짤이 타격을 하는 타이밍을 이용해서 드란다미가 이제 탈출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자, 탈출했고요. 자, fake 주고 있는데 말려들지 않았고 이제 half guard로는 성공을 했습니다. 드란다미는 예, 사이드까지 내줬죠. 여기서 crucifix나 뭐 top mount로 갈 수 있는데 top mount로 갔고요. Top mount에서 사우, 사우스포님이 그라운드 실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저거 막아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펀치를 때리고 half guard로 이동, 이동을 했죠. 살짝 헷갈리게 펀치를 때리고 이동을 했습니다. Post up 하려고 있는 거 막았고요. 자, 여기서는 그런 다음에는 full guard로 가야 되겠죠. 예, full guard 성공했고 목, 목 뒷덜미를 잡고 있는 손으로 타격을 하면 안 됩니다. 방금 저는 이제 그란다미가 실수를 한 겁니다. 자, 성공을 했고요. 다시 이제 그라운드를 상당히 대략 한 이 분 정도 눌러놨는데, 와, 자, 지금 카운터를 맞으면서 예, 지금 stun이 걸린 상황에서 클린치를 캐치를 했어요. 진가노 선수가. 그래서 위기를 살려내고 다시 이제 takedown을 했습니다. 그래서 빠져나가야 되겠죠. Elbow 두 대를 허용을 한 상태에서 이제 sprawl 쪽으로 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란다미가 일어날 수가 있겠죠. 더블 언더 쪽으로 가, over under 쪽으로 갈 수가 있는데 아마 그거를 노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움직이질 않았어요. 근데 오히려 이제 이게 화가 됐죠. 제가 이제 녹화 방송을 보고 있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laughs> 화가 됐고 지금 시간만 때우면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드란다미 입장에서는 시간만 때우면 됩니다. 지금 캐치, submission catch를 당한다고 해도 끝낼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지 않거든요. 아, high takedown을 당하면서 헤드 쪽 데미지 깎이면서 이제 끝난 거는 또 좋지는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이 라운드가 끝났고요. 빨리빨리 진행이 되고 있네요. 자, 스태미너 상황을 보게 되면은 진가노가 드란다미보다 더 많이 이제 달아있는 상태죠. 그리고 아, 지금도 이제 한 대 맞는 순간에 바로 지금 스턴이 걸렸을 때 다시 이제 타이 클린치 쪽으로 갔습니다. 자, 타이 클린치를 막아냈고 여기서 빠져나와야 되겠죠? 아, 오히려 지금 드란다미가 탈출을 하기 위해서 자, 태클, 태클을 했죠. 허를 찌르는 태클을 하고 다시 사이드에서 바로 나와버렸습니다. 선수만 좀 괜찮았으면 사이드에서 재미를 볼 수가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서 바로 일어났어요. 자, 여기서 또 body high를 한번 내줍니다. 아쉬운 상황이고요. 잘 빠져나가야 됩니다. Crucifix 잘 막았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crucifix 아니면 top으로 가는 거거든요. 두 개만 잘 보고 계시면 돼요. 상위에 이제 있는 선수들 활동을 보면서, 동작을 보면서 crucifix나 뭐 top으로 가는 거 아니면 뭐 submission catch 같은 것들을 막아내면 되겠죠. 자, 페이크를 줬죠. 보통 제가 사용할 때는 저렇게 풀 가드 쪽 페이크를 주고 스와, sweep을 사용을 하는데 오히려 이번에는 한번 밀어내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쉽게 일어났고요. 스태미너가 지금 반밖에 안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캣 진가노는.
Here, just like it did several times in the previous round. Oh, another great combination. She is on
아, 여기서, 예, 여기서 이제 한 방에 지금 케이오가 났는데, 자, 이 상황 이제 물론 경기 자체는 지금 사우스포님 이겼는데 이거에 왜 이렇게 한 방에 끝났는지를 잘 아셔야 돼요. 여기서 보시면 자, 위빙을 하면서, 짧은 위빙을 하면서 카운트 그대로 맞았어요. 카운트 맞으면서 얘가 이제 굉장히 스태미너, 그러니까 뭐랄까 데미지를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한 방에 끝난 이유는 또 다른 데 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여기서 보시면 이걸 보십시오. 그란다미에. 자, 헤드가 반밖에 안 차 있는 상황에서 다시 추가타를 맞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 남아있는, 이미 지금도 이미 깎여 있는 헤드가 또 이렇게 절반이나 달아있는 상황에서 크로스 카운트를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버티지를 못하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마타격을 주고 받다가 조금 욕심을 냈습니다. 그란다미가.
맞타격을 주고받고 있는 상황에서 서로 이렇게 데, 헤드 데미지 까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이 상황에서 그냥 차일 때까지 빠졌어도 되는데 욕심을 냈죠. 욕심을 내면서 욕심을 내면서 이제 위빙으로 끝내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걸린 거예요. 헤드 데미지가 까져 있는 상황에서 욕심을 냈죠. 그래서 헤드 데미지가 까져 있는 부분, 까져 있을 때는 좀 채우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특히 후반부는 또 그렇고요. 전반 후반 할 거 없이 다 이렇게 요 게이지, 요 게이지에 나와 있는 부분들 잘 보시면서 이렇게 경기 운영을 했었어야 되는데 안타깝게 저는 졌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조심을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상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